안녕하십니까? 예수님 때문에 여러분의 가정과 하시는 일에 좋은 일이 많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장로님이 오늘 나에게 최고의 찬사를 했어요. 우리를 미치게 한다. 오늘 완전히 미치게 하려고 왔는데 <laughs> 미치지는 마시고요. 지난주에 유 집사님은 하품을 5번이나 하고 크게 하고, 그래서 집사님은 또 모르겠다고 그러고, 그래서 내가 생각을 했어. 이 사람들이 왜 하품을 하고 모르겠다고 그럴까? 근데 이유를 알았어요. 못 알아듣는 거야. <laughs> 못 알아듣는데, 어떻게 이걸 설명할까? 오늘 아침에 제가 이제 명우랑 제가 이제 설교 준비 할 때 유튜브 가끔 이제 머리 식히려고 보거든요. 근데 한국 양궁이 중국을 이겼더라고요. 뭐 언제 한 건지 모르겠어. 그래서 명우가 전화 왔더니 명우야, 한국 양궁이 중국을 이겼어. 대단하지 않니? 그랬더니 아빠도 보셨어요? 정말 대단하지 않아요? 걔가 양궁을 볼 일이 없거든. 근데 막 한참 5분을 얘기했어요. 근데 걔랑 나랑 딴소리를 하는 거야, 계속. 걔는 뭘 보고 그랬냐면 한국 게임팀이 중국 게임팀을 이겼대요. <laughs> 근데 딴 얘기를 계속 한 거야. 그랬더니 결론이 안 나와. <laughs> 그래가지고 그 가만히 보니까 e스포츠에서 중국을 이겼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한참 얘기했는데 딴소리를 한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하는 얘기 여러분이 못 알아듣겠고 알아들으면 끄덕거리다가 말고 막 이러는 것 같아요. 근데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가? 몰라서 그래요. 모르는데 저는 제가 이렇게 성경을 공부하면서 여러분이 알 거라고 생각하고 하는 게 있어. 당연히 알 거라고 생각한 거. 근데 그런 것들이 기초가 안 된 상태에서 얘기 들으면요, 제 얘기는 다 이상한 얘기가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아주 기본적인 얘기를 하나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서요. 성경절 한번 보겠습니다. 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먼저 자기 형제 시몬을 찾아가 말하되 우리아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이렇게 나왔죠. 그죠? 그 다음에 요한복음 4장 25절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여자가 가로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고하시리라. 이렇게 이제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나오면 성경에 메시아라는 말이 몇 번 나올 것 같아요? 성경에. 그냥 찍어보세요. 그냥. 몇 번 나올 것 같아요? 메시아라는 말.
지금이랑 다 했어.
다 해서.
뭐?
많이 나왔을 것 같아요.
많이 나왔을 것 같죠? 되게 많이 나왔을 것 같죠? 두 번밖에 안 나옵니다. <laughs> 지금 다 읽었어. <laughs> 이상하죠? 메시아 두 번밖에 안 나와요. 그 요한복음 1장하고 요한복음 4장 두 번 나와요. 여러분 찾아봐도 안 나옵니다. 메시아라는 이름. 아시겠죠? 근데 4장 저기 앞에 거 보세요. 또 4장 41절에 메시아는 번역하면 뭐다? 그리스도라. 신약의 그리스도라는 말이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만큼 메시아라는 말은 안 나옵니다. 아시겠죠? 왜 안 나오는가? 번역하면 그리스도니까. 예를 들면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애플은 번역하면 사과더라. 이렇게 얘기한 거 똑같아. <laughs> 애플은 번역하면 사과더라야. 근데 여기에 애플이라고 한 번 나온 거예요. 두 번 나온 거예요. 아시겠죠? 근데 메시아가 되게 많이 나왔다고 생각한단 말이야. 안 나옵니다. 이 상황은 지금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과 아람어로 얘기하니까 여기에 한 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냐면 그리스도라고 나와도 뭐로 읽어요? 메시아로 이해를 하고 메시아로 나와도 그리스도로 이해하는 것뿐이다. 됐죠? 이해가 됐죠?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메시아가 누구냐? 그러면 또 한 가지를 봐야죠. 마태복음 1장 21절 보겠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그럼 여기는 예수라는 이름이 나온단 말이에요. 예수. 그럼 여러분 이 예수도 뭐로 봐요? 여러분 메시아로 읽어버려요. 그죠? 이걸 그리스도로 읽어버린다고 여러분들이. 그러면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는 말이 예수는 뭘까요?
그리스도.
예? 왜 예수가 그리스도야?
아니, 메시아. 예.
왜 메시아?
아까 그랬잖아. 메시아가 저기 백성
예수는 뭐예요?
사람 이름이
죄 그래.
사람 이름이에요. 그냥 예수는 이름이에요. 그리스도는 하는 일을 얘기하는 거죠. 메시아도 하는 일, 그러니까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이름이고 예수는 이름이에요. 그냥 이름, 이름. 한대명, 이런 이름. 김장, 뭐 이런 이름이란 말이에요.
그렇지만 우리는 한대명 그래도 목사 이렇게 딱 나오고.
그렇죠? 그러니까 나를, 근데 목사는 여럿이잖아. 한대명은 하나고. 이런 차이예요. 아시겠어요? 자, 여러분 이걸 짚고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예수라는 이름이 뭘까? 한번 또 다음 거 보세요. 예수는 구약 성경에 여호수아의 이름을 신약에는 예수라고 부르는 거예요. 예수랑 여호수아랑 영어로 같아요.
Jesus Joshua.
여호수아의 이름이 예수 이름이에요. 아, 이해가 됩니까? 안 됩니까?
예, 되죠.
되죠? 여호수아라는 이름 뭐예요? 야훼는 우리의 구원자라는 이름이야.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여호수아의 뜻이 뭐라고요? 야훼는 우리의 구원자라는 이름이에요. 이름. 사람 이름이에요. 아시겠? 다니엘은 엘은 우리의 심판자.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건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여호수아라는 이름을 신약에서 어떤 아이에게 이름을 붙였는데 그것이 예수야. 아시겠어요? 그냥 name이에요. Name. 여기까지 이해 안 되시는 분. 예수는 뭐다? 이름이에요. 이름. 그냥. 아시겠죠? 예수는 이름이에요. 근데 그리스도라는 거는 뭐예요? 그리스도라는 것은 한 번 더 넘기세요. 사전에서 그리스도라는 게 뭔지 이제 그러니까 메시아랑 그리스도는 같은 말이에요. 애플 사과 똑같은 말이에요. 그리스도라는 말이 뭔지 한번 보세요. 그리스도는 크리스토퍼는 히브리 구약 성경의 메시아가 헬라의 신약 성경의 크리스토퍼와 명의 크리스토의 한글 번역으로 된 거다. 그리스도는 뭐다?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거예요. 자, 메시아의 뜻이 뭐라고요? 자, 크게 이거 알아. 이거 앞으로 제 교회 다니시려면 이거 알아야 돼. 메시아의 뜻, 그리스도의 뜻이 뭐예요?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그리스도야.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아시겠죠? 그럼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누구냐는 이제 설명이죠. 요 최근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있어요. 요 최근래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예? 누구?
알지,
예? 저는 기름 부음을 받은 적이 없죠. 진짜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이 있어요. 뒤로 넘어가세요. 찰스 3세가 누구예요?
영국
이번에 왕 된 사람이잖아요. 그 엘리자베트가 죽고 나서 왕 됐잖아요. 그죠? 이 사람이 왕이 됐는데, 아, 이거 작아서 잘 안 보이네. 조금만 크게 해주세요. 이 사람이 대관식을 2000 몇 년도에 했어요? 몇 년도에 저거? 안 보이는데.
작년 올해
재작년일 거예요? 아, 올해인가?
했죠. 난
올해 했습니까? 올해 그 찰스 3세가 대관식을 했단 말이에요. 영국 왕이 됐잖아요. 근데 주요한 5가지 포인트가 있어요. 다음 거로 내려보세요. 자, 두 번째. 저거 웨스트민스터 사원에 도착한 국왕 부부는 대관식에서 왕관을 쓰고 성스러운 기름 부음 의식을 받는다. 찰스 3세가 뭘 받았다고요? 기름 부음을 받았어요. 근데 그 기름은 뭐예요? 거룩한 기름인데 올리브유여야 돼요. 그러면 찰스 3세가 뭐라는 얘기하는 거예요? 메시아잖아. 메시아.
아시겠어요? 찰스3세가 메시아가 된 거예요. 기름 부음을 받았으니까. 이 예식을 얼마 전에 했다니까요. 그리고 대대로 유럽에서 왕이 될 때는 정말 어떻게 했다고요? 대관식을 할 때는 올리브유를 부었어요. 기름 부음을 받았어요. 그게 뭐가 됐다는 얘기예요? 왕이 됐지만 메시아가 됐다는 얘기예요. 왕은 뭐가 되는 거니까? 구원자 왕이 되는 거니까. 자, 이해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됐는데
네. 됐으면 끝난 거지 뭐. <laughs> 됐으면 끝난 거예요.
누가 기름을 부었냐 문제죠. 하나님.
자, 이해가 됐습니까? 하여튼 메시아라는 뜻은 뭐다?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그래서 모든 유럽의 왕이 될 때는 진짜로 기름 부음을 받음으로써 대관식을 하는 거예요. 뭐 여러분이 아는 헨리 2세 뭐 다 기름 부음을 받았어요. 진짜 어떻게 기름 부음을 받냐면 그럼 막 노틀담 성당 근데 가보셨어요? 안 가보셨어요? 못 가봤죠? 여행도 안 하고 그냥 장사만 하다가 그냥 <laughs> 막 이런 데서 대관식을 한단 말이에요. 대관식을 하면 그 왕관을 씌우기 전에 진짜 비둘기가 타타타타탁 날아와서 그 교황 앞에 딱 비둘기가 딱 앉아요. 그럼 그 비둘기에 뭐가 있어? 기름이 있어. 그럼 그 기름을 해서 왕한테 이렇게 뿌리는 예식을 했다니까요. 진짜로 그렇게 했다니까요. 그럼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 기름이 어디서 왔어? 몇 달 동안 연습한 거예요. 그 비둘기는 타타타타탁 쫙 날라와서 그게 오면 거룩하게 해서 기름 부음을 함으로써 왕이 땀 속에서 이게 뭐가 된 거예요? 메시아가 된 거예요. 아시겠죠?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예. 아우, 나 모르는 사람한테 설명하는 거 짜증. 됐죠? 메시아가 그런 거예요. 그러면 성경의 메시아는 누군가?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누군가? 이걸 또 설명해야겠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앞으로 넘겨주세요. 넘겨주세요. 자, 기름 부음 받은 첫 번째 사람이 누구냐면요. 출애굽기 40장 12절로 15절에 너는 또 아론과 그 아들을 회막문으로 데려가 물로 씻기고 아론의 거룩한 옷 입히고 그에게 기름을 부어. 아론을 제사장을 만들 때 뭐를 부었다고요? 기름을 부어서 제사장을 만들었어요. 아시겠죠? 그러면 기름을 부었기 때문에 아론이 누가 되는 거예요? 메시아가 되는 거죠. 기름 부음 받은 자니까. 됐죠? 사울이 왕이 될 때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사무엘상 9장 16절. 내일 이맘때 내가 베냐민 땅에 한 사람을 보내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사울을 왕으로 삼을 때 사무엘이 뭐 했다고요? 기름을 부었어요. 기름을 부었으니까 사울이 뭐가 되는 거예요? 메시아가 되는 거예요.
자, 다음. 사무엘상 16장 12절로 13절. 이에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은 눈이 붉고 빼어나고 얼굴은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이가 근히 일어나 기름을 부어라. 사무엘이 기름불을 취하여 다윗에게 부니라. 그럼 다윗이 뭐가 됐어요 지금? 메시아가 됐어요. 자, 그 다음 거요. 열왕기상 19장 15절로 16절. 여호와께서 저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길을 돌이켜 광야로 말미암아 다메섹으로 가라. 이르기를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 왕을 삼을지니. 아시겠죠? 아람 왕이 될 때 뭐요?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을 삼는 거예요. 이 사람이 뭐가 된 거예요? 메시아가 된 거예요. 근데 다음 거요. 모세는 기름 부음을 받지 않았어요. 근데 모세를 메시아라고 부를 수 있어 없어요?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만나서 직접 능력을 받았기 때문에 모세도 메시아가 되는 겁니다. 신약에 들어와서는 기름을 붓지 않고 성령으로 임재하면 기름 부음을 받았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됐습니까? 메시아가 뭐라고요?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아시겠습니까? 됐죠? 그럼 메시아는 어떤 종류가 있는가? 자, 제사장이 기름 부음을 받죠. 왕이 기름 부음을 받죠. 선지자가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그러면 메시아가 사람입니까? 신입니까? 사람이에요. 메시아는 신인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메시아라는 말이 나오면 누구만 생각해? 하나님의 아들만 생각해. 그렇기 때문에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한 번도 구약이 이걸 설명하지 않아요. 근데 이상한 거죠. 그러면 도대체 왜 이런 misunderstanding이 생겼는가? 장로님, 모를 때가 미친 겁니까? 공부하고 알게 돼서 미친 겁니까?
공부하고 알고 나서
미친 거예요? 애꾸 눈에 가면 눈 두 개가 지금 미친 <laughs> 병신이야. 전에 미쳤던 거야, 우리가. 전에 몰랐던 거예요. 왜 몰랐느냐? 생각이 없었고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몰랐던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다가 보면 아, 이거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냥 그렇게 생각해 버린 거야. 그냥 그렇게 돼 있으니까. 근데 올바로 보면 그건 전혀 딴소리예요. 근데 내가 여러분이 알 거라고 생각했어. 근데 모르니까 계속 평행선을 긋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좀 이해를 하시면 좋겠어요. 자, 미가서 미가서 5장 2절에 있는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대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라 영원히 있느니라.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베들레헴에 있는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가장 작은 마을이야. 그런데 거기서 뭐가 나올 것이야? 큰 자. 뭐가? 구세주가, 다스릴 자가 나올 거라는 거예요. 이게 메시아가 올 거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예수님이 메시아가 오실 것을 미가서가 미리 얘기했다라고 배웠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어디서 태어나야 돼요? 예수님은 딴 데서 태어나면 안 돼. 어디서 태어나야 돼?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야 돼. 죽어도 베들레헴. 베들레헴 옆에서 태어나면 그건 메시아가 될 수 없다고 배웠단 말이에요. 이게 예수님을 설명하는 걸까요? 이것이 예수님을 설명하는 것이라면 전체적인 요 미가서 5장 2절만 맞는 것이 아니라 그 전체적인 맥락이 맞아야 돼요. 근데 자, 3절 보세요. 2절 다음에 3절입니다. 제가 읽을게요. 잘 들어보세요. 그러므로 여인이 해산할 때까지 그들을 붙들어 두시겠고 그 후에 그 형제 가운데 남은 자가 이스라엘 자손에서 돌아오리라. 그가는 그 구원자죠. 메시아죠. 그가 여호와의 능력과 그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임을 의지하고 서서 목축하니 그들이 거주할 것이라. 이제 그가 창대하여 땅끝까지 미치리라. 이 사람은 그 메시아죠. 평강이 될 것이라. 같이 읽으세요. 평강이 될 것이라. 찾으셨어요? 어디 나와요? 그 다음인 것 같아요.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사람은 평강이 될 것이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궁들을 밟을 때 우리가 7 목자와 8 군왕을 일으켜 그를 치리라. 다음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칼로 앗수르 땅을 황폐할 것이면 됐어요. 여기까지 읽고 있어요. 그 메시아가 와서 누가 왔을 때 우리를 지키리라? 그 메시아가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한다는 얘기가 아니잖아요. 무슨 얘기예요? 앗수르 땅이 쳐들어와서 우리나라를 황폐케 할 때 그 메시아라는 존재가 와서 우리를 아시리아라는 나라에서 뭐 할 것이다? 구원할 것이다. 이게 어떻게 예수님이에요? 이거는 북방 이스라엘을 앗수르가 쳐들어왔을 때 거기서 구해낼 메시아를 찾는 얘기예요. 이게 어떻게 예수님이 돼? 이건 예수님이랑 아무 상관이 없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앗수르라는 나라는 존재하지도 않았어요. 이해가 됩니까? 미가서 5장 2절을 메시아로 적용하려면 앗수르라는 나라가 있어야 돼. 정확히 앗수르라는 나라가 있어야 돼. 근데 앗수르는 바벨론에서 멸망했고요. 바벨론은 멸망하고 그 시대는 예수님 때는 어디? 로마 시대란 말이에요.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미가서 2장을 읽을 때 그렇게 배웠기 때문에 미가서 2장은 베들레헴에서 뭐가 나올 거라고 생각해요? 예수님이 나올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베들레헴이라 나오니까 예수님이 된 거예요. 이런 착각을 우리만 할까요? 옛날 사람들도 할까요? 옛날 사람들도 한 거예요. 대표적으로 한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마태. 마태는 구구절절이 이렇게 생각했어요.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아시리아는 있지도 않은 나라예요, 그 시대는. 자, 한 번 더 넘겨보시죠. 스가랴서가 예수님의 탄생을 예언하고 예수님 십자가에 돌아가심까지 예언했다는 거예요. 그 스가랴서를 보면 스가랴서 3장 8절에는 순으로 오신 싹으로 오신 예수님, 그 다음에 6장 3절에는 종으로 오신 예수님, 그 다음에 9장 9절에는 나귀를 탔다라고. 그래서 나귀를 탔기 때문에 예수님이 나귀를 탔다 그러고, 그 다음에 11절 11절에는 그 은 30에 팔렸다고 해서 예수님이랑 맞다 그러고, 그 다음에 12장 10절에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때문에 이게 예언됐다는 거예요. 스가랴서 12장 10절에. 그 다음에 그리스도의 수난은 13장 7절이라는 거예요. 또 한번 다 넘겨주세요. 그리스도 십자가에 죽은 것은 13장 1절에 예언됐다고 그러고요. 그다음 그리스도의 승천과 그 이후는 12장. 그 다음에 재림과 심판은 14장. 그 다음에 그리스도의 영원한 통치가 14장. 그 다음 새 예루살렘은 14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스가랴서를 다 읽고 왔어요. <laughs> 정말 이게 예수님 얘기인가? 정말 그게 예수님 얘기일 것 같아요? 제가 그냥 하나만 찾아서 읽어드릴게요. 자, 스가랴 12장 10절 다음 거 보면 12장 10절 이거 한번 읽어보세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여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애통하리라 하더라. 이게 예수님이 십자가 당하는 고통을 예언한 거라고 이렇게 써 있어요. 이게 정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고통당하는 걸 예언한 걸까요? 이게 맞을까요? 그러면 그 윗절을 한번 볼게요. 이 윗절 한번 내리면 아니야. 됐어요. 요거 보시면 돼요. 이걸 읽어보세요. 그럼 그자가 누군지 여기 나오잖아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여호와가 예루살렘 주민을 보아리니 그 중에 악한 자가 그날에 다윗 같겠고 다윗의 족속은 하나님 같고 무리 앞에 있는 여호와의 사자 같으리라. 예루살렘을 치러 오는 이방 나라들은 그날을 내가 멸망하여 힘쓰리라.
스가랴가 어느 때인지 아십니까? 학개 선지자랑 바벨론에서 돌아와서 성전을 짓고 그럴 때 선지자예요. 이방 민족들이 너무 괴롭히고 있었어요. 그때 한 지도자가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그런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럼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지도자는 모두 다 예수님이라고 예언을 해석해 버리는 거예요. 스가랴서 12장 10절이 예수님의 고난을 얘기한다면 12장 전체를 읽어보면 예수님이라는 게 딱 나와야 되는데 안 그래요. 스가랴서는 뭐예요? 그냥 학개 선지자랑 뭘 할 때 괴롭히는 자들을 멸망시킬 지도자가 필요하다 그 얘기한 거예요. 근데 그 지도자가 고난을 당하겠지만 이길 것이라는 얘기를 한 거예요. 그게 예수님입니까? 구약의 모든 고난 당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이라고 갖다 붙여야 됩니까? 지도자가 고난 당하면 아, 이건 다 예수님을 예언한 겁니까? 그럴 수 없어요. 근데 왜 우리는 그렇게 보는가? 왜 여러분은 그렇게 봤어요? 그렇게 배웠으니까 그렇게 본 거예요. 그렇게 배웠기 때문에 그렇게 보고 그렇거니 생각하니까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 미치겠는 거야. <laughs> 미치는 거야. 그런 얘기 없어요. 제가 그냥 오늘은 뭐 은혜 주고 뭐 그런 생각이 아니라 알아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하는 거예요. 제가 이제 책을 하나 썼습니다. 요즘 제가 소설 쓰느라고 바쁜데 그 옛날에 쓴 책이 있는데 제가 쓴 책 제목이 뭔지 아십니까? 모르세요? 몰라요? 제가 쓴 책이에요. 이게 뭐예요?
또 예수의 증거.
저자 한대명. 이거 제가 쓴 겁니다. 아시겠어요? 제가 성경을 무지하게 많이 읽고 예수의 증거라는 책을 썼어요. 아시겠죠? 제가 쓴 책의 이름 뭐라고요? 제가 쓴 책입니다. 아시겠죠? 제가 쓴 책이 뭐라고요? 예수의 증거. 아시겠죠? 기억하십시오. 자, 예? 아, 이렇게 이해가 안 될까? <laughs> 사랑으로 나를 바라보기 시집이에요. 그 뒤에다 제가 쓴 거예요. 이거 드릴게요, 장로님. 시 보세요. <laughs> 하여튼 이해를 하십시오. 예수의 증거라는 내가 책을 썼어요. 아시겠어요? 여러분은 누가 썼다고 생각? 한대명이 쓴 게 뭐라고요? 예수의 증거라는 것을 알고 계시는 거예요. 성경절 하나 읽겠습니다. 그 다음 성경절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 내가 그 발에 엎드려 경배하려 하니 그가 나더러 말하기를 나는 너와 및 예수의 증거를 받은 내 형제들과 같이 된 종 삼가 그리 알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예수의 증거는 대언의 영이라. 뭔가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 중요한 것은 뭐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중요한 표징인데 그것은 그 사람이 갖고 있어야 되는 게 뭐야? 예수의 증거다. 근데 그 예수의 증거라는 책을 누가 썼어? 내가 썼잖아요. 뭘 내가 썼다니까 무슨 뭐 또 소리를 하고 있어. 내가 썼다니까.
여러분, 내가 쓴 책이 예수의 증거라니까요. 자, 그런데 성경에 예수의 증거라는 게 있어요, 없어요? 예언됐죠? 내가 누구예요? 예수의 증거를 쓴 대언의 영이 나잖아. 뭐가 잘못됐어요?
어떻게 알아요?
내가 예수의 증거를 썼는데 저기 예수의 증거라고 있는데?
본인 주장인 건.
예?
그건 본인의 주장이고.
주장이고.
내가 쓴 거 예수의 증거라니까? 믿으라니까?
그러니까 본인 쓴 건데 그걸 강요할 수는 없잖아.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지금?
예, 예, 예.
여러분이 가진 믿음이 있다고 하니까, 모든 종교가 가진 믿음이. 잘못된 인포메이션을 머릿속에 다 넣어놓고, 어? 봐, 성경에 저렇게 돼 있다 그러면 믿는 거야. 그럼 그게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나는 뭐 하는 거야? 미친 거지. 근데 집사님 하는 질문이 너무나 당연한 질문인데 그 질문을 안 하는 거야. 이게 종교였어요. 그러니까 백날 얘기해도 안 되는 거야. 여러분이 메시아가 하나님이라, 성경에 메시아가 하나님의 아들일 가능성은 0%입니다. 0%. 어디서 그런 게 나타났냐면 종교가 탄생하고 종교가 형성되면서 예수님을 신의 영역으로 막 이렇게 하면서 만들어진 거야. 여러분은 그 인포메이션이 머릿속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성경이 다 그렇게 보이는데 성경에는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 그러니까 메시아가 하나님의 아들일 경우가 없어요. 그건 가능하지 않아요. 그냥 잘못된 인포메이션 머릿속에 다 집어넣고 봐라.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누굴까요? 어느 단계까지 가는 줄 아십니까? 이만희나 모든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다 이런 얘기야. 먼저 이만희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믿을 만하면 성경에 있지 않니? 그러면 있네. 예수의 증거? 우리 목사님이 쓴 건데? 우리 목사님은 대언의 영이구나. 이래버리는 거야. 누가 미친 거? 잠깐, 누가 미친 겁니까? 전에 미쳤습니까? 저를 만나고 미쳤습니까? 아니다. 전에는 좀 모질랐지.
지금 옛날에는 모델하고 지금 미치.
이것을 신앙이라고 가르친 거예요. 이거를 답답한 노릇이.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무슨 책을 썼다고요?
예, 예.
예수의 증거, 저자 한대명. 저는 즉 뭡니까? 대언의 영이 되는 겁니다. 예?
글씨도 잘.
아니, 나는 오늘 쓰면서 나 글씨를 잘 쓰네 그런 생각이 들던데. <laughs> 원래 선지자는 악필이라는 말 모르는구나. <laughs> <laughs> 선후가 틀렸기 때문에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선후가 틀렸기 때문에. 성경을 그냥 스가랴서를 가만히 읽고 이사야서를 가만히 읽으면 그게 예수님 메시아라는 증거가 될 수 없어요. 근데 믿고 보면 다 그렇게 보여요. 다 그렇게 보여. 다 그렇게 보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떠들으면 뭐가 되는 거예요? 미친놈이 되는 거예요. 근데 누가 미쳤다? 네가 미쳤다. 오늘 뭐 아멘 하라고 할 수는 없네요. 끝내겠습니다. <laughs> 미치지 마세요. <laughs> 답답해하지 마세요. 우리가 성경을 보고 할 때 생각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답답해서 제가 오늘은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